반갑습니다. 오늘은 서양철학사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고대 철학은 자연철학, 아테네계 철학, 그리고 헬레니즘, 로마시대 철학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오늘은 세 번째 해당되는 헬레니즘 로마시대 철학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기는 아리스토텔레스가 죽은 기원전 322년부터 플라톤이 세운 최초의 대학 아카데미아가 폐쇄된 기원 후 529년까지의 시기를 말합니다. 이때는 알렉산드로스와 그 후계자들에 의해 오랫동안 전쟁이 이어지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래서 이때의 사람들은 전쟁으로 인해서 혼란스럽게 된 세계보다는 자신의 내면에서 구원과 행복을 얻으려고 시도를 하게 됩니다. 또한 이 시대 후반부에 들어와서는 로마의 지배를 받으며 신음하던 여러 민족들이 세상의 허무함과 인간의 무력감을 느끼게 되죠. 그렇게 되자 그들은 초인간적인 신에게서 구원을 얻으려는 시도를 하게 됩니다. 이때부터 많은 종교 사상들이 여기저기에서 어지럽게 나타나게 되는데, 예수님이 등장하고 예수님이 등장한 이후 기독교에 의해 비로소 종교 분야가 통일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때에 제논이 창시자였던 인간 이성을 강조하는 금욕주의 스토아 학파가 생겨나게 됩니다. 스토아 학파는 이 세계의 모든 근본을 물질로 보는 유물론적 세계관을 취하게 되죠. 인간의 육체나 영혼 그리고 신은 말할 것도 없고, 보통 마주치는 사물의 성질이나 인간의 덕과 정욕마저도 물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만물의 근본 원소를 불로 보았는데, 이것은 고대 철학, 자연 철학의 학자였던 헤라클레이토스와 같은 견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불이 이 세계의 물질에 힘을 불어넣어주는 로고스이며, 그런 의미에서 이 불은 곧 신과 같다고 주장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인간 이성에도 로고스가 들어있다고 스토아 학파들은 주장을 합니다. 이 로고스가 우주를 지배하는 법칙이라면은 로고스가 들어있는 인간의 이성은 인간을 지배하는 법칙이 되어야 한다고 합니다. 인간이 이 이성을 따를 때에 절도 있는 행동이 나온다고 스토아 학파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토아 학파에서의 고대 철학은 인간의 이성의 철학의 중심 자리를 자리 잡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철학은 인간 이성을 보편적인 것으로 보고 모든 인간은 보편적인 이성을 공유하고 있으므로 서로 친척 관계에 있다고 보면서 세계주의로 나아가게 됩니다. 이러한 철학적인 개념은 요즘 한참 뜨고 있는 양자역학의 중첩과 그리고 얽힘 관계에도 연관이 될 듯 합니다. 그리고 스토아 학파는 자연법 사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자연법이란 인간의 기본적인 권리, 자유, 평등, 생명권 등 나라와 시대를 막론하고 항상 지켜져야 하는 영원한 법을 말하는 거죠. 키케로를 통해 이것이 로마 법률에 흘러 들어가게 되었으며, 그리고 이 자연법은 근세의 계몽주의나 민주주의 이념의 뿌리가 되고 있습니다. 헬레니즘 로마 철학에는 이제까지 언급한 스토아 철학 말고도 몇 가지가 더 있는데, 쾌락주의의 에피쿠로스 학파가 있고, 그리고 모든 것을 의심하고 부정하며 이 세상에는 보편 타당한 진리라는 것은 있을 수 없다고 하면서 판단하는 것을 중지하라고 외치던 피론을 대표자로 하는 회의 학파가 있습니다. 이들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다면 여러분이 직접 공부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고대 철학은 세 부류로 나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나눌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까? 첫 번째, 자연철학. 두 번째는 아테네계 철학. 세 번째는 헬레니즘과 로마 시대의 철학으로 나눈다고 말씀드렸죠. 자연철학에서 철학의 대상은 물, 공기, 불, 흙, 즉 외부의 물질에 집중되었습니다. 그 후 아테네계 철학에 와서는 철학의 대상을 인간의 내면으로 옮겨지게 되고, 헬레니즘, 로마 시대 철학에 와서는 유물론적 세계관을 바탕으로 하여 인간의 이성으로 향해 가고 있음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들이 스스로 만물의 근원이 무엇인지를 향해 추적해 가고 있는 여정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고의 내용들이 인간의 이성, 쾌락, 그리고 회의를 통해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찾아가고 있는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유교와 불교가 형성되지 않았나라고 생각해 봅니다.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6번에 걸쳐 고대 철학에 관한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동안 부족한 영상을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같이 공부한다고 생각하고 계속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중세 철학에 대해 간단하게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